자, 육 번 문제 가봅시다. 자, 육 번 문제는 신성 문제로 조금 난이도가 있어 보이긴 하는데요. 이, 이 말들을, 조건들을 잘 해석해 보면 어, 생각보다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자, 육 번 문제 가보겠습니다. 자, 좌표 평면에서 두 점이 주어졌는데 두 점은 사, 마이너스 이 루트 삼과 사, 이 루트 삼이 주어져 있고요. 선분 에이비 위를 움직이는 점을 P라고 했습니다. 선분 에이비의 점이 P인 겁니다. 이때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점 Q, 어, Q는 엑스 투, 와이 투로 표현하는데요. 예, 점 Q가 나타내는 도형의 길이를 뭐라 하냐면 P분의 Q파이라고 할 때에 여기서 분자에서 분모를 뺀 값이 뭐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봅시다. 자, 첫 번째 조건, 가조건인데요. 지금 Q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퀄 사 위의 점이라고 했으니까 반지름이 이인 원위의 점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그려봅시다. 자, 다같이 X축, Y축 선상에서 원이 이렇게 있는데요. 이 원은 반지름이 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이고 얘가 이입니다. 여기 위에 점이 Q인 겁니다. 자, 두 번째로 여기에 A점과 B점이 주어졌는데요. 사, 이 루트 삼과 사, 어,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사, 얘가 이인 거니까 얘가 사가 되겠죠? 여기서 여기에 점, 여기에 점. 아, 여기서 선을 쭉 그어봅니다. 얘가 사, 이 루트 삼이라 정의하고 이 점을 내가 사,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라 정의해 봅시다. 이렇게. 자, 다 무슨 말이냐? 여기 선분 에이비 위를 움직이는 점이 P고요. 얘를 내가 엑스 원, 와이 원이라 지정할 겁니다. 자, 그리고 또 하나는 요 원위의 점이 Q라 지정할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두 번째 조건, 나 조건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자, 얘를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? 얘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주장해 봅시다. 자, 여기는 엑스 투, 와이 투는 여기 위를 움직입니다. 여기 위를 원위로 움직이는데 엑스 투, 즉 여기에 좌표 Q점의 X좌표가 이가 되는 순간에는 Y좌표가 영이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이거를 식을 변형하고 싶은데 얘가 영이 되느냐 안 되느냐 나눠서 볼 텐데요. 엑스 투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되면 와이 투가 영이 된다. 첫 번째. 그러니까 이 등식은 무조건 만족한다. 그러니까 여기서는 엑스 투 이, 영은 무조건 만족하게 돼 있다. 이런 뜻이고, 두 번째로 혹 만약에 엑스 투 마이너스 X, 어, 엑스 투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되지 않는다면 얘는 영이 되지 않는 거니까 얘로 나눠도 상관없다. 이런 뜻이겠지요. 또 하나는 엑스 원 마이너스 이라는 것은 엑스 원은 어디의 점이냐면 이 선분위의 점인 거니까 엑스 원은 뭐로 고정되어 있다? 이미 사로 고정되어 있으니까 얘는 영이 되지 않습니다. 따라서 이 식을 변형해서 해석할 때에 다음과 같이 해석해 봅시다. 자, 얘를 왼쪽으로 넘긴 상태에서, 즉 다시 하면 와이 원 마이너스 와이 투, 아니 와이 원 곱하기 와이 투는 마이너스 엑스 원 마이너스 이 엑스 투 마이너스 이. 그리고 얘를 나눌 건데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얘가 영이 아니고 얘는 영이 아닌 거니까 나눌 수 있는 겁니다. 나눠보면 엑스 원 마이너스 이분의 와이 원 곱하기 엑스 투 마이너스 이분의 와이 투, 얘가 얼마다? 마이너스 일이다. 이렇게 해석되는 겁니다. 그럼 얘가 어떻게 해석되냐면 얘와 얘가 각각 물리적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. 여기는 엑스 투 마이너스 이분의 와이 원이라는 것은 아하 이 영과 어디? 아, 엑스 원, 와이 원 사이의 기울기를 의미합니다. 자, 얘는 이 영과 엑스 투, 와이 투 사이의 기울기를 의미해요. 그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그 기울기가 어떻다? 서로 수직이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즉 무슨 말이냐? 지금 P점에 엑스 원, 와이 원이 여기에 잡혀 있으면 얘가 선을 쭉 그어보면 Q점은 어디에 있다? 얘와 수직관계. 여기에 Q점이 있을 수 있다. 이렇게 쓴 겁니다. 즉 엑스 투, 와이 투가 여기에 있을 수 있다. 그러면 이 P점이 여기 위에서 여기 밑까지 쭉 움직일 때에 점 Q는 어떻게 움직이겠느냐? 즉 점 Q와 나타낸 도형이 어떻게 나오겠느냐? 어디까지부터 어디까지 나오겠느냐 따져보면 그 도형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. 이런 얘기겠지요. 자, 그러면 저 그림 한번 다시 한번 그려봅시다. 다 같이 X축, Y축 선상에서 반지름 여기가 이인 원이 이렇게 있고요. 여기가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사 이 루트 삼입니다. 얘가 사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에요. 그러면 최초의 P점이 여기 있다 손칩시다. P점이 여기 있다 손치면 우리는 이 영과 엑스 원, 와이 원 사이의 기울기라는 것은 이렇게 평균 변화율로 이렇게 기울기를 구할 수 있지요. 그지요? 근데 이 길이가 이고 요 길이가 이 루트 삼이므로 우리는 여기에 각도가 몇 도인지 안다? 육십 도인지를 안다. 이런 겁니다. 자, 그러면 얘와 수직이려면 이렇게 갈 텐데, 이렇게 갈 텐데 얘가 수직 상태고 여기에 Q점이 있지 않겠냐 이런 얘기입니다. 그렇지요? 여기는 보통 여기가, 어, 여기가 삼십 도겠죠? 삼십 도? 이렇게. 자, 그러면 얘가 점점점 내려오면, 즉 얘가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얘가 수직인 거니까 얘는 아하, 점 Q는 어딜 따라서? 원줄 따라서 이렇게 내려오게 됩니다. 이렇게. 그렇지요? 그리고 얘가 P가 여기까지 가게 되면 이렇게 선을 그으면 여기가 또 각이 육십 도가 될 거니까 구십 도가 된다는 것은 얘하고 수직 이렇게.
수직 단태인 거니까 여기가 육십 도, 여기가 구십 도로 가려면 이렇게 가셔야겠죠? 여기가 구십 도. 그럼 여기가 또 삼십 도. 즉 다시 하면 Q점이 여기서 출발해서 쭉 돌아서 어디까지 온다? 들어와서 여기까지 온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이렇게. 아하, 그렇군요. 그러면 내가 이 길이를 구하면 되는데, 자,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 여기가 육십 도겠지요? 그럼 내가 다 중심에다 선을 그어보면, 아, 얘가 중심각과 원주각 사이에 따르면 얘가 육십 도인 거니까 여기 몇 도? 백이십 도. 그러면 반대각, 여기 각이 몇 도다? 총 이백사십 도다. 이런 얘기겠지. 이백사십 도. 그렇지요? 아, 그러면 점 Q가 움직이는 도형의 길이라는 것은 원래 원주에 대해서 얼마를 먹는다? 삼분의 이를 쳐먹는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그러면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다? 이라고 돼, 이라고 돼 있죠? 이. 아이고. 자, 이인 거니까 원래 원주가 얼마다? 아하, 사 파이군요. 그거에 얼마를 쳐먹는다? 삼분의 이를 쳐먹는다. 이게 Q, 움직이는 Q점의 도형의 길이가 될 텐데, 정리해보면 얘가 삼분의 팔 파이로 등장할 거고, 얘가 P다, 얘가 Q다. 따라서 우리는 Q 마이너스 P는 팔 빼기 삼인 거니까 오임을 알 수 있다. 이런 얘기입니다.